맛있다.
맛있다.
얼룩말고기를 왜 찾는 맛이 없어.
수박맛 나.
이렇게 군것질을 좋아하는구나.
사람들이
근데 여기서 뭐 갑자기 햇반 가스 먹는 거 같아.
작은 것들.
마음 같아서 지금 라면 더러 끓여가지고.
맛이
안녕하세요.
환영해요.
저 진짜 많이 봤어요, 쯔양님.
안녕하세요. 저도 많이 봤어요.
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에 안녕하세요.
안녕. 네.
저희 초면 맞죠? 그래서 네네네.
네, 초면이에요.
우리의 연예인.
와, 매력 장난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우와.
고기 좋아해?
아, 완전요. 저
아까 마지막
<laughs> 미쳐요?
미쳐요.
아침 삼겹살 괜찮아?
완전 좋아요.
나이스. 올해 삼겹살 먹으러 갑니다.
진짜 아침은 삼겹살이죠, 사실.
삼겹살.
우리 저번에는 연속으로 탕탕탕이 나왔어요.
오.
나 그 뒤로 몸무게가 안 돌아와.
아, 어이구, 큰일 났네.
<laughs> 나 진짜 2kg 쪘는데 안 돌아와.
제가 2kg 빠졌어요.
빠졌어?
왜?
그래.
그래, 지금
진짜로?
네.
갸름해졌어.
진짜로? 그럴 수가 있어?
화요일 날에 하루 종일 잘 못 먹으니까
부럽다.
그럴 수가 있나?
그래서 그런가?
지금 들었어. 일주일 중에서 화요일이 제일 덜 먹는 날이래.
아,
<laughs>
많이 못 드셔서? <laughs> 아, 진짜로?
진짜.
진짜 많이 드시는구나.
일이니까 많이 못 먹는 거야. 일할 때는.
그래서 오늘 좀 많이 먹어도 될까요?
아, 그래서 또 빨리 먹어야 되는데.
아, 그럼 내가
왜냐면 자꾸.
그래요?
구울게.
두 분이 구워주시는 건가요?
먹어. 그래서. 아, 그럼. 난 그래가지고 침낭도 챙겨왔어.
그래. 천천히 먹어.
<laughs>
난 챙겨왔어.
천천히, 천천히.
아주 좋아요.
부담 갖지 말고 자고 있을 테니까.
마지막 가는 데서 또 먹방 찍기로 했거든요, 내일.
아.
내일.
아니, 쯔양은 올 때마다 여기 어디로 튈지 모르니까 거기에 마지막으로 간 그 지역에서 1박을 하면서 또 다음날 촬영을 하더라고.
숙박.
아, 진짜로?
다 다음 날까지.
와.
4개 찍고 가요. 하루에 2개씩.
응. 와.
고래밥.
그날은 빨리 끝나.
뭐?
<laughs>
귀여워.
진짜 만두 진짜 사랑한다.
어머, 귀엽게 생기긴 했다.
안에 슈크림?
그런 거 10분이죠.
슈크림?
응.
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저 만두 진짜 사랑해요.
김이상국.
나는 그래 자주 보는 편이고 지난주.
생각보다 되게 맛있어.
너무 맛있어. 식어도 맛있네. 식어도 맛있는 빵이 확실한데.
맛있다. 근데 따뜻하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.
아, 와, 너무 맛있다.
확률적으로 높은 확률로 돼. 그러니까 사람들 우리가 보는 시각하고
갖고 가요.
그러는데요.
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.
어차피 우리는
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.
감사해요. 그럼 언니는 언제부터 아, 나는 남들에 비해 많이 먹는구나를 느꼈어요?
그냥 되게 같이 있으면 되게 담백한 맞아, 맞아.
진짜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긴 했는데,
어릴 때도.
제가 느낀 건 중학교, 딱 중학교 1학년 때, 그때 해가지고 할머니 집에서
이게 풀어놔야 돼.
무조건 나쁘게 보는 건 아니고 사람 자체를
엄청 많이 먹으니까.
그럼 급식은
<laughs>
달라 봐.
<laughs> 항상 부족해.
당연하죠. 당연히.
뭔지 알아요. 맞아요. 저도 항상 급식이
상대방이랑 이런 생각
어, 훨씬 낫지.
부족했어가지고 맨 마지막으로 갔어요.
왜냐면 실수 안
맨
아, 일부러?
하니까.
마지막에는 예, 많이 주시거든요.
우리 학교는 잘 안 가봐가지고.
그래도 이렇게 땀나는 거
맛있는데.
다들 다 가져가시는구나. 싹쓸이 하시는.
맨날 1등으로
또 약간 이
음.
뭘.
반경이 얼마나 되는지
응, 괜찮아요.
아, 맞아, 맞아. 교정, 교정.
또
교정하신 치아예요? 안 하셨죠?
저요?
그거 아니야?
안 했는데 저는
안 한 것 같아요.
놔뒀다.
이빨을 했어요.
그러니까 이제 유지하고 정말 봐야 될 사람들이 아니면 나도 안
했다고요? 교정, 아, 아,
왜냐면 너무 많이 사용해서
그렇지 않고
아,
<laughs> 달아버린 거야.
아, 너무, 아, 아, 달아,
그래서
그것도 막 하지 마.
아, 달아버려.
진짜 약간 생각해보면 파트리샤보다 한 5배?
아니, 빨리 달아버려. 음. 아, 진짜.
<laughs>
이따가.
응, 응.
아, <laughs> 넘어가겠네.
아, 남았구나. 미안, 미안.
우리 지금 이제 장항, 그지?
아, 티나는구나.
장항,
장항.
장항.
장항, 항.
응, 장항.
장항.
벌써 짬뽕집이 하나 있네.
아, 어, 해물짜장.
맛있겠다. 순댓국.
어, 소머리국밥.
아,
야, 다양한데?
저 진짜 소머리국밥 진짜 좋아해요.
약간 둘한테는 우리 옛날에 게릴라
진짜.
단팥빵, 단팥빵.
콘서트처럼 안대를 씌우고 다녀야 될까 봐.
우와.
<laughs> 여기 어딘지?
왜냐면 자꾸 짬뽕 같은 거 보니까.
아, 저 커피랑 저렇게 맛있겠다.
아우, 저 디저트는 안 나오나요?
그러니까 저, 누구 디저트 아직까지는 없죠?
자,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
나이스.
아, 네.
어, 도착했어요?
<laughs>
애매 가운데 가.
그런다니까.
항상 이렇게 맛있는 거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?
러시아.
아, 아래로
호주가 너무
맨날
12시간 가죠.
멀지 멀지.
매일 매일 말
좋다.
그 이제
놔도 돼요.
아, 진짜?
아, 말 놔주세요.
넣으시면
네, 놀게.
사람들이 잘 안 먹는 고기는 이유가
<laughs> 좋아. 좋아. 맛있다.
맞아.
맛있다.
얼룩말 고기를 왜 안 먹어?
진짜 조스밥 맛 나죠.
맛이 없어.
응. 아이스크림 맛.
말고기 가서 많이 먹던 가서
이렇게 군것질을 좋아하는구나.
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
그냥 짜금짜금한 작은 것들.
아, 근데 여기서 뭐 갑자기 햇반 까서 먹을 수 없어. 마음 같아서 지금 여기 라면 덜어
안 그렇게 다
아,
끓여가지고
그건 맞아.
여기 말고 여기다 부스터 하나 갖다 놓고
너야말로 괜찮아.
음.
먹을 게 있나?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어.
몰라, 뭐, 왜? 뭐, 딴 것도 뭐.
많이 없어 오늘은.
일본 아,
어허? 이게 많이 없는 거야?
응.
진짜.
진짜?
나 이번에 그때 거기 이제 아는 사람들이랑 같이 가자고.
망이다.
그럼 막 야식도 먹어?
근데 그 차가 엄청 많더라고.
아, 진짜?
막 새벽 4시까지 먹고.
아, 그게 지금 일본에서 난리고.
와, 진짜 너무 신기해.
우리나라.
먹는 거에 비해
아, 그래.
보여지는 거 이런데 우리끼리는 알잖아.
살이 별로 안 찌는 것 같으니까. 보상.
시장 당연히 뭐 게 나도
응, 너무 그 몇 배이 너무 신기하지.
어?
그러긴 해.
조나단보다
내가,
왜냐면
나단이보다 신기해.
내가 더 신기해.
진짜
아니야.
3년 선배
나는 언니를
너 이러고.
응.
지금 몇 년째 지금 아는데 먹는 거, 와, 진짜 저 언니는 진짜 어떻게 저렇게 먹지, 진짜.
형 배 배는 오빠 조금 멀미해. 그리고 우리 에어컨
보면서 진짜 어떻게 저렇게 먹지 하는데 그분을 내가 지금 써놨습니다.
그래, 나도 신기해. 응, 영상 많이 봤어가지고.
어, 민망하다.
그럼 뭘 좋아해, 음식은?
뭐 유튜랑 일정하고
나는 부대찌개 좋아하고, 나는
아, 찌개 좋아하는구나.
환경이 바뀌면서 그때부터 문화가 엄청
나도.
찌개 진짜 좋아하고.
나 찌개파. 매일 매 끼 국물은 항상 있어요.
어, 맞아.
무조건. 라면이든 뭐든 국물은 있어요.
맞아. 오늘 국물, 맞아. 난 국물, 밥에
그렇게
나도
국물 있어야 돼.
아예 멋지고 무궁한데 지금이
국물파야, 나도. 아침마다 맨날 일어나서 어묵탕 끓여 먹거든.
아, 진짜?
얼마큼 좋아질까 이 생각이 들어.
그 어묵탕 밀키트 있잖아.
여자도.
아, 아, 그래.
거기다가 청양고추랑 엄청 넣어서
어, 그치.
아,
후추랑 완전 시원하게 끓인 다음에 아침에 항상 그거 먹는 게 루틴이야.
좋다는 거지. 당연히.
아, 진짜.
진짜 좋아해, 국물.
좋은 거지. 근데 진짜 건강하네.
일부러 생각을 아예 안 해.
아침에 챙겨 먹는 거는.
배는 좀 빠지는 거 알고.